Bingo!
길을 몰라서 헤매니? 짜장면이가. 아니다.
TV 소리 좀 줄여줘. 안녕하세요, 이유미입니다. 오늘은 푸라닭 블랙 알리오하고 요 블랙 치즈케이크 그리고 여기 블랙 크로칸슈가 같이 왔는데요. 지인께서 생일이라고 그 블랙 세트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부모님 거 조금 덜어드리고 제가 먹을 만큼만 올려놨고요. 이게 디저트도 다 먹질 않을 예정이에요. 이렇게 먹으면 되게 배부르거든요. 케이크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여튼 이거를 생일 선물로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일단 콜라 한 모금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팠어요. 진짜 치킨 오랜만은 아닌데 오랜만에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내가 너무 초췌해 보이나? 일하고 와가지고 먹을 게 너무 땡기더라고요. 잘 먹어보겠습니다. 닭다리부터 먹어볼까요? 오, 닭다리 마늘이 붙어있네요. 때깔납니다. 그냥 간장 맛인데? 진한 간장 그런 맛이 납니다. 맛있어, 맛있어. 안녕. 엄마 뭐 좀 먹을게.
잠시 요미가 ASMR을 했습니다. 다시 먹어볼게요. 이건 갈비 부분인가? 여기 양념이 꼬들꼬들하게 묻힌 부분이 진짜 맛있네요.
오늘 먹방 힘드네. 꼬들꼬들하게 뭉친 요 양념에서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이게 인기가 많은가 싶기도 하고요. 요 마늘칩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사실 술이 좀 땡기는데 술 먹는다고 피로가 풀리는 것도 아니라서 아름다운 사회를 위해 술을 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먹었던 간장 중에서 제일 안 짠 것 같습니다. 라스트 조각이네요. 이거 먹고 바로 디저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맥주 생각난다. 요게 푸라닭 블랙 치즈케이크고요. 요게 크로칸슈인데 무슨 닭집에서 이렇게 디저트가 고급지게 나오나 몰라요. 크로칸슈 진짜 맛있거든요. 치즈케이크도 두말하면 잔소리인데 이 색깔이 <laughs> 시커매가지고 조금 무섭습니다. 치즈케이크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치즈 맛이 많이 안 느껴지는데요? 저 어딘가에 초코 맛도 나는 것 같고 약간 무스 케이크인데 은은한 초코와 치즈가 느껴지는 그 단계랄까? 근데 먹을만한 것 같아요. 여자들 입맛에도 맞고 남자들 입맛에도 맞을 것 같은 그런 맛입니다. 초코가 있네. 보이시나요? 고급지다. 진짜 따뜻한 아메리카노 땡기네요. 느끼하네요. 이 케이크 한 개를 다 먹었더니 느끼해서 크로칸슈는 조금만 베어 먹겠습니다. 3분의 1 정도? 크로칸슈 원래 바삭바삭한 맛으로 먹는 건데 위는 바삭바삭하지 않은데 밑에는 꽤 바삭바삭합니다. 여기 눅눅하죠? 안에는 이렇게 커스터드 크림 초코가 들어가 있는데 그 맛이 날란가 모르겠네. 먹어보겠습니다. 커스터드 아니고 아이스크림이 들었네요. 맛있다.
늘 먹던 치킨만 먹다가 푸라닭 치킨 먹고 그 다음에 후식까지 먹고 하니까 거의 완성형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거 만드신 분이 좀 약간 잘 사는 분인가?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여하튼 블랙 세트 한 번쯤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제가 제일 늦게 먹었을 수도 있지만요. 야식으로 아주 맛깔나게 잘 먹었습니다. 저는 내일 오후까지 굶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Goodbye.